오, 케이틀린이네요. 케이틀린 좋죠. 지금 조합에서도 케이틀린은 좋은 조합이에요. 회복되신 분이 많으니까 저는 방어막을 들겠습니다. 다 찍어놔버렸네.
모르가나는 블랙 쉴드 때문에 되게 좋지만 지금 조합에서는 탱커 한 명, 모르가나 한 명, 미스포츈 괜찮은데 미스포츈 괜찮을 것 같아요. 회복되신 분이 없으니까 회복 들어줍니다. 뭔가 룬이 없네요. 룬이 있으면 정말 좋은데. 아무무 자크 베인 애니비아 진. 와, 이거는 진님이 궁 깔고 아무무님과 자크님이 들어온 다음에 베인님이 마무리하는, 애니비아님도 중간에 이제 엄청난 활약을 하실 거고. 와, 이건 좀 위험한 조합이네요. 다 들어오는 조합이 많아서. 대신에 이제 들어오시는 거를 막아낼 수 있으면 미스포츈은 굉장히 좋은 픽이 되겠죠. 왜냐면 소나님도 계시고 미스포츈은 이제 궁극기가 있으니까. 한번 해봅시다. 이거는 이동 속도를 늘려줘야 할 것 같아요. 초반에 2를 찍는 것은 이제 들어오시는 조합이기 때문에 2를 찍어서 들어왔을 때 이제 치고 빠질 때 속도가 느려지게 하면은 저희 팀원분들이 잡기 편하겠죠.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네, 굉장히 위험한 포지션이에요, 이거는. 그렇죠? 네, W를 키면 이동 속도가 늘어납니다. 네, 억지로 치러 갈 필요는 없어요. 애니비아님이 안 들어오셨네요. 들어오셨다. 애니비아님의 스턴이 빠졌으니까 자크님이 분명히 들어올 겁니다. 2로 한번 들어올 거예요. 이럴 거 있으면은. 그렇죠? 네, 알면서도 당해버렸네요. 자크님 빠지셨으니까 이제 됐어요. 들어올 때가 됐어요. 여기 아직도 있거든요. 그렇죠? 저희가 4kill을 먼저 먹었으니까 애니비아님 그 패시브 있어갖고 네, 그 벽공 하시려고 피해주고요. 압박을 주는 거예요, 저거는. 어? 진짜로 들어오시네. 어? 어? 아무무님이 화가 나셨나? 아무무님이 화가 나신 것 같은데요?
네, 아무무님 궁이 없죠? 궁 빠진 거 확인했으니까. 자크님 패시브 없죠? 잡아주고요. 네, 애니비아님 스턴 없습니다. 네, 진님 궁극기 없어요. 네. 예, 아무무님 궁극기 빠진 게 너무 컸네요. 네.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예, 이거는 집어 던지는 겁니다. 왜냐면 궁극기도 없이 자크님이 들어올 리가 없어요. 예, 이럴 때는 진님 한번 잡아줘. 이거 한번 정비해봐야 돼요. 요 끝까지 있는 포션까지 다 먹어야 합니다. 왜냐면 그래야 비등비등하게 싸우거든요. 아이템 차이가 나더라도. 이제 슬슬 저분들이 단단해지거든요. 자크님이 들어오실 거예요. 안 들어올 수도 있지만, 궁극기가 없어서 안 들어올 수도 있지만 들어올 확률이 있어요. 지금 안 보이죠? 여기서 지금 땡겼어요. 네, 여기서 네, 지금은 자크님이 이제 정신적인 충격에 헤어나오지 못하고 계세요. 궁극기 없는데도 앞으로 나온다는 거는 네, 그랬을 확률이 높죠. 방금 모르가나님이 속박 맞췄으면 궁극기 썼을 겁니다. 애니비아님 여기서 벽 치려고 아무무님이 들어오실 거예요. 지금 둘 다 이제 궁극기가 돌았거든요. 자크님하고. 그렇죠. 예, 분명히 들어옵니다. 예, 이걸로 한번 빼게 해줍니다. 네. 미스포츈 궁극기가 계속 맞을수록 아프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지금 자크님이 멘탈이 많이 나가셨죠? W는 아껴둡니다. 도망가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들어올 겁니다. 이건 빼야 됩니다. 왜냐면 이건 빼야 됩니다. 아무무님이 지금 탱을 가셨기 때문에 들어와도 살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있으시거든요. 대신에 이제 궁극기가 없으니까 저거 맞을 수 있었는데 이렇게 하면은 아무무님이 들어오기 편하겠죠. 네, 자크님 진짜 멘탈 나갔어요. 그래도 방심하면 안 됩니다. 저렇게 해도 저희가 질 수가 있거든요. 예. 지금 애니비아님 때문에 지금 서렌이 나왔네요.